자, 주어진 일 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해가 없대요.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해가 없을 때 상수 a값을 구하라. 자, 그래서 얘를 x를 이쪽으로 이항시킬게요. 그러면 여기가 육 엑스가 될 거고요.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십삼에서 플러스 이 에이가 되겠네요. 아, 넘어겼으니까 플러스 x 넘어갔어야 되죠. 그러면 여기가 칠 엑스예요. 여기는 이 에이 플러스 십삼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칠 엑스라는 값이 x를 왼쪽에 놓는 게 더 편하죠. 누구? 이 에이 플러스 십삼보다는 작아야 돼요. 양변에 뭘로 나눠? 양수로 나눈 거예요. 칠로 나눈 거예요. 그러면 x는 칠분의 이 에이 플러스 삼이 됩니다. 그것보다 작아야 돼요. 근데 이것을 만족시키는 자연수가 있대, 없대? 없대. 그러면 자연수가 없다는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라고 해봐. 그래서 요만큼을 내가 이만큼을 내가 a라고 해보자 이거. 아, 뭐 x라고 할까? 대문자 x. 자, 그러면 아, x는 똑같은 거네. 좀 그러네. 어, 그러면 뭐 별표라고 할까? 이만큼을 별표? 별표. 자, 그러면 별표라는 값은 누구보다 어, 별표라는 것은 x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요만큼 값이 왼 이렇게 돼야 된다고. 그러면 이렇게 되면 지금 자연수 없죠. 여기 이쪽 내에 자연수 없죠. 괜찮아요. 어, 자연수 없으니까 자, 보면 얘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여기에 있어. 그럼 자연수 누구누구 있어요? 일, 이 이렇게 있죠. 근데 자연수가 없고 싶대죠. 자, 이렇게 갔어. 이렇게 가면 이것보다 작은 자연수 일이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연수 일이 있고요. 이렇게 되면 자연수 일이 있고요. 이렇게 되면 자연수가 없어요. 왜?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그치? 아, 그러니까 이 별표라는 것은 일보다 별표가 뭐가 되면 돼? 일보다 여기 일의 위치까지 있어도 돼요. 그치? 맞죠? 그러니까 일보다 커지면 어떻게 돼요? 별표가 안 된다 이거. 그럼 이 내가 뭐라고 했어? 별표가 어, 여기, 여기 얘가 별표잖아요 지금. 어? 어디가 별표야? 얘가 지금 별표잖아요. 별표. 이렇게 되면 자연수 없는 거 맞죠? 그쵸? 그럼 얘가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이 별표라는 것이 일보다 작거나 같아도 돼요. 일보다 작아야 되지 지금 자연수가 없으려면. 그치? 어, 자연수 없, 일보다 작은데 여기까지 가도 돼요. 왜? 뻥 뚫렸잖아 지금. 포함하지 않지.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데, 자, 요, 요게 지금 별표라고 하면 별표라는 것은 일보다 작거나 같아도 돼요. 이, 이 동그라미가 어디 와도 상관없다는 거야. 이 동그라미가 여기 있는 동그라미가 여기까지 와도 상관없다 이거야. 그래도 없잖아. 그치? 아, 그래서 여기 이거를 풀어주면 됩니다. 근데 별표가 누구야 지금? 이 별표가 칠분의 어, 이 에이 플러스 삼이라고 지금. 그래서 양변을 뭘 곱해? 칠을 곱하는 거예요. 칠 곱하고 여기다도 칠을 곱해. 그러면 약분이 될 거고 이 에이 플러스 삼이 칠이 되는 거야. 자, 얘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에이가 칠 마이너스 삼이 돼서 사가 되는 거죠. 그럼 양변 이를 나누면 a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여기에서 지금 하나 제가 오다가 틀린 구간이 있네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어떻게 돼 있어야 돼요? 여기가 이 에이 플러스 십삼이죠. 여기 분자. 근데 제가 삼만 가져갔죠. 여기서 여기 십삼인데 삼만 가져갔죠. 아, 그래서 여기가 십삼이 돼야 돼. 여기가. 여기가 십삼. 맞죠? 어, 그러면 얘가 십삼이 돼야 되니까 어디가 십삼이야? 여기가 십삼이 돼야 돼. 여기가. 요거 십삼. 내가 이, 잘못했죠? 여기, 그럼 여기도 얼마 십삼이 돼야 돼요. 그쵸? 어, 그러면 칠에서 십삼을 빼는 거죠. 칠에서 십삼을 빼는 겁니다. 그럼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육이 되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야. 자, 그래서 양변 이를 나누면 a라는 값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마이너스 삼보다. 자, 그래서 요거 지금 제가 뭐 잘못했는지 아시겠죠? 여기 십삼을 갖다 써야 돼. 삼을 갖다 썼어요. 이렇게 잘못하면 틀려요.